안녕하십니까, 윤진표 교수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의 요청에 따라서요, 태국과 미얀마를 비교해드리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라오스, 캄보디아 또 베트남을 역사적 관점에서 비교를 해드렸고 동남아 해양부 나라들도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태국과 미얀마도 비교해주면 좋겠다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태국과 미얀마를 비교하는 이유는요, 두 나라가 국경을 맞대고 있고 또 역사적으로도 갈등적인 여러 상황들이 많았기 때문에 태국과 미얀마를 지리적, 역사적인 관점에서 비교해보는 게 재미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먼저 동남아 대륙부의 서쪽과 또 중앙을 차지하고 있는 미얀마와 태국. 미얀마는 천구백팔십팔 년까지는 버마로 불리다가 군부에 의해서 미얀마라는 이름으로 국명을 바꿨지만 워낙 버마라는 이름은 오래 사용된 용어고요. 종족명으로도, 명으로서의 그 버마족은 지금도 여전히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태국의 주 종족인 따이족으로 어, 그 이 따이족에서부터 갈라져 나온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나라가 가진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요, 두 나라의 주 종족들은 모두 북쪽에서부터 현재 땅으로 들어온 종족이라는 사실입니다. 아, 미얀마의 버마족은 기원전 티벳에서 살다가 중국 서남부를 거쳐서 아, 지금의 미얀마 지역으로 들어와 서기 이 세기경에 미얀마 북부 평야 지역에 살다가 십일 세기경에 돼서는 에어디강 중류의 버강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버마족은 미얀마 땅에 원래 살고, 어, 거주했었던 많은 종족들을 정복하거나 주변 지역으로 몰아를 내고 에어디강을 중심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한편 태국은요, 따, 태, 어, 태국의 따이족은 원래 중국 서남부의 지역, 지금의 중국의 윈난성에서 살던 종족이었고 대리국이라는 상당히 큰 왕국도 만들었던 종족이었는데요. 서기 팔 세기경 그 이후 남쪽으로 이동을 시작을 하고 짜오프라야강을 따라서 남하를 하면서 여러 소수 종족들을 몰아내고 또 왕국을 건설하며 성장한 나라입니다. 요약을 하면 대략 서기 십 세기를 전후해서 미얀마와 태국 모두 지금의 국토의 북쪽으로부터 남하하면서 역사를 만들어간 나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그 지리적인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얀마의 면적은 한반도의 세 배, 육십오만 평방킬로미터가 넘고요. 태국은 한반도의 두 배 반, 오십일만 평방킬로미터를 넘습니다. 남한 면적과 비교한다면 미얀마가 여섯 배고요. 태국이 다섯 배가 넘는 그러한 큰 국토를 가진 나라입니다. 인구도 미얀마는 오천만 명이 넘고요. 태국은 칠천만 명이 넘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니까 미얀마는 거의 우리와 같고요. 태국은 남북한 인구를 합한 것과 아, 유사, 아, 비슷합니다. 자, 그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것보다는 그 면-, 국토 면적이라든지 인구 모두 상당히 큰 나라들이죠. 두 나라의 지도를 보면요, 아, 미얀마는 커다란 그 마름모꼴의 아, 형태를 가지고 있고 태국은 마치 옆에서 본 코끼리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코끼리가 아주 유명한데요.
태국은 국토 모양이 코끼리의 옆모습과 아주 비슷한 게 저에게는 특별히 와닿습니다. 자, 두 나라의 지도를 놓고 보면 두 나라가 모두 북쪽에서 남쪽으로 큰 강이 흐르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미얀마는 에오디강, 태국은 짜오프라야 강으로 부릅니다. 이 두 강은 각기 미얀마하고 태국의 역사를 만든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미얀마의 에오디강의 중류에 만달레이가 있고 그 바로 옆에 버강이 있는데요. 이 버강 왕조는 미얀마를 대표하는 왕국이었고 강하구의 양곤은 영국 식민시대를 거치고 미얀마 독립 후에도 수도 역할을 한 도시입니다. 한편 태국의 짜오프라야 강은 북부의 수코타이 왕조, 중하류에 와서는 아유타야 왕조, 그리고 강하구 방콕에 이르러서는 바로 짜끄리 왕조로 이어지는 태국의 역사를 만들어간 강입니다. 태국과 미얀마 모두 강의 북, 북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남쪽으로 그 점차 국가를 확장시켜온 그러한 국가 건설 과정을 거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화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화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태국과 미얀마 모두 종교적으로 불, 상, 상좌 불교를 믿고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이 소승불교 또는 남방불교라고 어, 또 부르기도 하죠. 한국의 불교인 대승불교가 이 보살, 즉 깨달은 존재를 추구를 한다면 상좌 불교인 아라한은요, 능력 있는 존재를 추구한다는 점이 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미얀마의 문화를 상징하는 머강 왕조가 바로 이 상좌 불교를 믿는 불교 왕국이었고, 일대 어노요타 왕, 아, 왕은요, 문화적으로 앞서 있었던 그 남쪽에 살고 있던 몬족을 정복을 하면서 현재의 미얀마 지역을 지배했습니다. 천이백팔십칠 년도 몽골이 북쪽에서부터 침략을 했고요. 머강 왕조를 멸망시킬 때까지 에오디강 중류 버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 바로 버강 왕조는 찬란한 불교 문화를 꽃피웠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은요, 꼭 한번 버강을 방문해 보시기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버강은 캄보디아의 앙코르 유적과 함께 동남아를 대표하는, 대표하는 놀라운 불교 유적지거든요. 태국을 대표하는 왕국은요, 수코타이 왕조에서 시작을 합니다. 십삼 세기 수코타이의 그 람카맹 왕은 현재의 태국 문자를 만든 우리나라 같으면 세종대왕 같은 분으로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콕에서 북쪽으로 짜오프라야를 따라 올라가면요, 태국 문화의 아, 그 꽃으로 비유되는 아유타야가 나오는데요. 이 아유타야 왕조는 십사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 사백여 년간 지속이 되면서 태국 정치와 문화를 완성시켰습니다. 태국과 미얀마 간에는 오래 묵은 그런 갈등이 존재하는 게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두 나라 사이에는 미얀마 말로 빌라웅따웅 산맥이 북에서부터 남으로 뻗쳐 있어서 자연적인 국경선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이 두 민족은 이 산맥을 넘어서 종종 충돌을 하면서요, 서로 아주 미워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태국과 미얀마의 국민 감정은 그래서 지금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고로 이웃 국가와는 그 사이가 안 좋은 게 일반적인 현상이죠. 우리와 일본, 중국과의 감정도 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 주로 미얀마가 태국 땅을 침범한 사례가 더 많습니다. 태국과 미얀마의 전쟁에서 유명한 사건은요, 아유타야 왕조의 그 나레수원 왕이 천오백구십삼 년도 미얀마를 상대로 해서 승리한 아주 역사가 있습니다. 아, 태국의 사원에 가면요, 이 코끼리를 탄 장수들이 서로 싸우는 벽화를 그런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 그림에서 그 이걸 구별을 해보시면은요, 어, 이 치마 같은 론지를 입은 병사들이 바로 미얀마 사람들이고요. 바지를 입고 있는 병사들은 태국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태국과 미얀마는 많은 전쟁을 벌였었는데요. 결정적인 사건은 천칠백육십칠 년도 바로 미얀마의 꼼바오 왕조가 아유타야 왕국을 침공해서 완전히 초토화시킵니다. 지금도 아유타야에 가면 유적지의 상당 부분이 많이 훼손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태국인들에게는 정말 가슴 아픈 역사죠. 아, 십팔 세기까지는 이 두 나라가 부딪히면서 아웅다웅 했지만 십구 세기 들어서는 두 나라의 운명은 크게 갈립니다. 세계 제국을 만들어가던 영국이 미얀마의 꼼바오 왕조를 상대로 해서 세 차례의 전쟁을 일으키고요. 마침내 천팔백팔십오 년도 꼼바오 왕조를 종식시키고 미얀마를 식민지로 만듭니다. 영국 식민 세력은요, 주 종족인 버마족을 견제하기 위해서 소수 종족에게 기회를 주면서 전형적인 분할 지배 정책을 폅니다. 이로 인해서 천구백사십구 년 버마 연방으로 독립한 이후에도 주 종족인 버마족과 소수 종족 간에는 아슬아슬한 줄타기 공존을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미얀마는 십구 세기 식민화로 인한 단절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에 비해서요, 태국은 십구 세기 제국주의 시대를 유연한 외교하고 또 국내 개혁을 수행했던 왕들에 의해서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식민화를 피해갑니다. 아유타야 왕조의 몰락을 딛고 천칠백팔십이 년도 시작된 짜크리 왕조는 태국의 왕국 역사를 지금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국의 국명은 영어로 The Kingdom of Thailand, 즉 태국 왕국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도 즉위하고 칠십 년간 지배를 했던 라마 구 세, 바로 푸미폰 아둔야뎃 국왕이 이천십육 년도에 서거하시고 아들인 와찔랄롱권이 왕위를 계승한 태국은요, 왕국과 또 불교 문화의 영향력이 강한 그런 보수적인 연속성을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런 사실은요, 현대 태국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정치 체제에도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미얀마의 정치 체제는 연방제입니다. 나라의 공식 명칭이 Union of Myanmar죠. 즉 미얀마 연방인데요. 에어워디 강을 따라서 버마족이 거주하고 있는 칠 개 도가 있고요. 그 주변을 따라서 칠 개 주가 있는데 이 주들은 그곳에 살고 있는 주요 소수 종족들의 이름을 따서 까렌, 샨, 까친, 친, 몬 등의 이름으로 불립니다. 미얀마의 버마족은 전체 인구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지만요, 상당한 규모의 소수 종족들이 국경을 빙 둘러서 살고 있는 그러한 연방제 나라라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바로 군부 쿠데타가 일어났고요. 그 이후 지금까지 벌어지고 있는 미얀마의 그 유혈 사태는 버마족 내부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과거부터 버마족과 소수 종족 간의 갈등적인, 아, 그 공존이 표출되는 상황이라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면에 태국은요, 역사의 연속성으로 인해서 타이족에 의한 지배가 확실히 자리 잡고 있죠. 북부에 흩어져 살고 있는 그 많은 소수 종족들은 그 위협을 줄 만한 세력은 아닙니다. 오히려 태국에는 미얀마와의 그 접경인 매솥이 있는데요. 이 매솥 지역에 상당히 많은 미얀마 난민들이 들어와 있고요. 특히 까렌족들이 들어와 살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죠. 오늘날 태국과 미얀마 간의 갈등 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치적인 구도 한 가지, 아, 태국과 미얀마가 유사하면서도 좀 다른 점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네요. 미얀마는 천구백사십구 년 독립한 이후 지금까지 거의 전기간을, 거의 전기간을 군부가 독점적인 지배를 계속해온 나라입니다. 네윈 정권, 또 단쉐 정권, 지금의 민 아웅 흘라잉 정권 등 군 사령관이 정권을 휘두른 군부 정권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이에 비해서 태국도 천구백삼십이 년 이래 열아홉 차례의 군사 쿠데타를 겪었, 겪었고요. 또 이렇지만 상, 겪었고 이러한 상당 기간 또 군부가 통치했던 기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국 군부는 늘 국왕을 수호한다는 명목으로 왕실과 강력한 보수 동맹 세력을 형성해, 형성하고 있습니다. 국왕과 불교를 배경으로 한 타이 왕국의 전통을, 아, 이용을 해서 군부가 정치에 개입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오래, 맞대고 있으면서 오랜 기간 갈등과 공존의 관계를 갖고 있는 태국과 미얀마를 역사적인 또 문화적인 정치적인 관점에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윤진표교수의 아세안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